인수분해 세 번째야. 여기서부터는 내가 몇 개는 빼버렸어. 개념들을. 그냥 다 아는 거라서. 그래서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 먼저 뭐 이런 이거 기본적인 거 한 번 더 보고 갈게. 항이 뭐냐? 플러스로 연결된 각각이야. 이런 거. 플러스로 연결돼 있지. 이런 것들이 항이다. 그리고 그 뭐지? 이런 것도 있지. 이건 마이너스 연결되어 있는데 항이 아니잖아요? 이러진 않고 이러지 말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항 이렇게 연결돼 있지. 그래서 이것도 항항항이다. 이거 따로따로 이건 2차항, 1차항, 상수항 이렇게 부르는데 이거를 이렇게 볼게. 상수항이 뭐냐? 변하지 않는 거. 않는 수로 이루어진 항이야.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변수 x 항이 아닌 그냥 변하지 않는 그냥 수로 이루어진 항이 상수항이다. 이런 거 3으로 이루어진 3이잖아. 이건 뭐 1 넣고 2 넣고 3 넣고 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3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럼 이건 3인 3이잖아. 그래서 이런 거 4나 5나 똑같다. 그리고 단항식이 뭐냐? 그냥 하나만 있는 거, 항이 하나만 있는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항이 하나밖에 없는 거. 그 다항식은 뭐냐? 다항식. 이거는 항이 여러 개 있는 거지. 항이 여러 개. 이건 항이 하나, 항이 한 개. 이건 뭐 쉽지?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 항이 세 개 있는 거지. 그럼 이렇게. 그래서 항이 세 개인 몇 차식이라고 부르긴 한데 이거를 이제 여기서 볼게. 이거는 이게 이렇게 봐봐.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지. 이런 거는 이거 차수가 제일 높은 거를 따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거 봐봐. 그럼 이게 제일 크지. 그 항 차수가. 그럼 이건 4차식이라고. 이게 만약 이게 없어. 이렇게 3 이렇게만 있어. 그럼 이건 3차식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는 항이 3개인 3차식이라고 할 수 있. 다항식 항이 3개인 다항식인데 3차식인 거지. 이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뭐 아까 설명은 했으니까 넘어가고 이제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하지. 전개 인수분해. 전개는 뭐 많이 했지만 단항식을 다항식으로 바꿔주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하지. 이게 기본이 돼. 이게 인수 곱셈공식 인수분해. 이거 뭐 이름 봐도 곱셈공식 인수분해잖아. 전개랑 인수분해가 중요하다는 거야. 인수분해가 전개랑 인수분해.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바꾸는 거고, 이거는 반대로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바꿔주는 거다. 이게 전개 인수분해. 전개부터 볼게. 전개 이거 뭐야? 항이 하나밖에 없는 건데 이게 이렇게 된 거잖아. 곱꼴로 연결된 거는 항이라고 안 해. 이건 그냥 인수라고 해. 인수. 인수분해를 이따 설명할까? 아, 지금 설명하자. 인수분해를 설명할게. 인수분해가 뭐냐? 단항식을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만드는 건데, 이게 인수분해란 뜻이 인수가 드러나도록 분해하시오 라는 뜻이야. 그럼 인수는 뭐냐? 인수는 곱으로 이뤄진 각각이야. 이런 걸 인수라고 해. 예를 들어가지고 뭐. 아, 예, 이런 거지 말고. 이런 것만 봐도 12는 6 곱하기 2잖아. 곱으로 각각 이루어졌지. 이런 거를 이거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인수고 이런 것도 인수지. 이렇게 돼가지고 12 똑같지. 이렇게. 그리고 이런 형태를 인수분해로 이렇게 드러나도록 분해하는 게 바로 인수분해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해 완벽히 됐을 거라 생각해. 자, 보자, 보자, 보자. 이렇게 됐지. 그러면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단항식을 다항식으로 만들어줘요. 전개하라 이런 거는 이렇게 되겠지. 단항식을 다항식으로 바꿔줬다. 단항식을 다항식으로 바꿔줬다. 그럼 이게 전개하는 거고, 이걸 다시 이거는 다항식인데 단항식으로 만들어. 인수분해해. 이거를 다항식인데 다항식으로 만들어. 인수분해 하라는 거지. 그러면은 어떻게 돼? x-5의 제곱. 인수분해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지. 응. 완전 제곱식을 내가 빼버렸거든 지금. 근데 이것만 알아주면 돼. 항이 두 개인 식의 전체 제곱이 완전 제곱식이다. 이런 거, 이런 거 완전 제곱식이다. 볼 수 있고, 전개와 인수분해 합차 공식이네. 이거는 그거지. 앞하고 뒤가 같아. 앞하고 뒤가 같아. 둘 다. 이게 인수 두 개가 전부 다. 근데 이 부호 연결해주는 부호만 달라. 이러면 어떻게 돼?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그러니까 앞에 제곱을 한 다음에 앞에 제곱하고 뒤에 제곱 한 다음에 이거 연결되는 걸 마이너스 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 앞하고 뒤 같고 앞하고 뒤가 같지. 이럴 건 어떻게 해? 2 루트 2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의 제곱을 해줘. 그러면 얼마네? 2, 4, 8, 8, 9지. 근데 이 연결된 거를 마이너스로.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알아볼 수 있고, 이걸 인수분해로 역으로 하는 거는 어떻게 돼? 제곱 제곱 형태야. 그리고 이것도 2하고 할 수도 있고, 이건 1이 계수도 1이라 가지고 제곱 형태로 할 수 있어. 아, 이거 루트 씌우면 2가 나오고 루트 씌우면 1이 나와. 1이 나와. 아, 이렇게 말하면 말고 그냥 제곱 제곱 형태야. 이거 제곱 제곱한 형태야. 2를 제곱하고 1을 제곱한 형태. 그러면 이거 냄새가 나는 거잖아. 이게 냄새가 나니까 바로 나오는 거지. 2x 마이너스 y 이렇게 나온다. 아, 미쳤나봐. 이렇게 바로 나온다. 알 수 있지. 이거는 다 아는 거야. 전개와 인수분해 세 번째, 최고차항의 계수 1일 때. 아, 이거 해야 되나? 씨. 이거는 a, b, x가 되겠지. 아, a, b, x를 미쳤나. A 플러스 b, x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런 거는 이게 인수 최고차항이 계수가 1인 이거 하고 1일 때고, 이거는 합과 곱이 있으면 되는데, 아, 이거 해야 되나? 에이. 아, 이건 어떻게 되는지 그냥 알려면 줄게. 아유.
어떻게 됐어요, 선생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
근데 이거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잠깐 보고 왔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게. 그냥 굳이 뭐 안 해도 되는데 뭐. 이렇게 돼 있지. 이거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니까 이거를 x제곱하고 이거는 bx 플러스 ax 플러스 ab가 되니까 이거는 이거를 하나로 해주면은 a 플러스 b x 이렇게 만들어주고 ab야 똑같아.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어떻게 나오냐, 식이 x 세제곱이 나오고 이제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이게 최고차항인 계수가 1일 때야. 이건 1일 때. 이게 딴 수면은 조금 그렇게 되겠지. 아, 딴 수도 되지 않나? 2나 3이나 막 이렇게 되면은 하기가 좀 그렇지. 이렇게 안 나오니까 이거를 곱해준 수를 이렇게 써야겠지. 그래서 이거 1차, 이건 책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1차만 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도 제곱이 돼 있고, 이제 A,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에 X 플러스 ABC 합 둘, 둘 곱 이렇게 해주면 된다. 전개와 인수분해 5죠. 사실 위에 거는 다 아는 내용이었고 이게 중요하지. 이게 중요한 거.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고등학교 그거는 수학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거는 그거잖아. 단항식이잖아. 다항식. 다항식을 세제곱한 거잖아. 이거를 다항식으로, 그러니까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만들어준 게 뭐라 했어? 전개한다 했지. 전개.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주냐?
A 세제곱 딱 땅 땅 해줘. 그 다음에 뒤에서 B의 세제곱 땅 땅 땅 해줘. 그리고 땅 땅 땅 이렇게 A제곱 B, 그 다음에 땅 땅 땅 플러스 B제곱 A 이렇게 나와줘. 그리고 여기다가 3을 곱하는 거야. 여기다가 3. 왜 그러냐 보일게. 이거 봐봐. 이것도 완전 제곱식이지 이것도. 근데 이거를 우리는 a 제곱하고 b 제곱하잖아. 그리고 플러스 2 한 다음에 a 곱하고 주고 b를 곱해주고 더해주잖아. 이런 건 똑같아. 이거를 세 번 해주고 세 번 해주고 이거를 3, 이건 2를 곱했으면 이건 3을 곱하는 거지. 3을 곱해주고 3을 곱한 다음에 땅땅땅 a제곱 b 세 번을 곱해주는 거야. 이건 두 번을 곱했다면 이건 세 번을 곱해주는 거지. 알겠지? 뭔 말인지? 그렇게 해줘가지고. 근데 이쯤 했으면 다 외웠어. 그래서 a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마이너스 3b제곱 a 플러스 b 세제곱 이렇게 나온다. 똑같아. a 세제곱 땅땅땅 땅땅땅. 그 다음에 3에다가 a제곱 b니까 마이너스 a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것도 땅땅땅 땅땅땅 그 다음에 땅땅 더하기 땅땅. 아, 잘못했네. 6이지. 아니, 내가 먼저 그걸 했구나. 이거부터 했구나. 땅땅 땅이니까 x제곱인데 마이너스 2xy x제곱 y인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6x제곱 y. 그리고 이거는 4y제곱인데 x가 붙었는데 그러니까 12xy 제곱이 나오겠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를 전개하는 걸 봤으면은 계속 이렇게 세제곱을 전개하는 걸 봤으면은 이번에는 그걸 봐. 인수분해를 한번 볼게요. 인수분해를. 이런데 어떻게 하냐? 이거가 x-2 그 세제곱 꼴인 거를 이걸 보면 돼. 뒤가 왠지 세제곱 세제곱이야. 근데 왠지 냄새가 나잖아. 이거 그러면은 그래서 x를 이거 만들고 세제곱 한 나오는 수가 x를 세제곱하면 x가 나오고 마이너스 2y를 세제곱해야지 전체 세제곱해야지 마이너스 8y가 제곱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였다가 이제 한번 해보는 거야. 한번 해봐서 이렇게 나오면은 되는 거지.
굳이 뭐 근데 이렇게 해주면 거의 이렇게 나오는데 아닌 경우는 그거 아닌 경우? 아닌 경우라기보단 이렇게 거의 이렇게 나와. 이렇게 알려주면 돼. 그러니까 방법이 있긴 해. 이렇게 알아보는 거. 앞에 제곱, 뒤에 제곱이잖아. 우리 여태까지 한 게 앞, 뒤야. 앞에 제곱, 뒤에 한 번 제곱, 뒤에 제곱, 그 다음에 앞에 한 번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건 이렇게 보면은 딱 나오잖아. 앞이 됐고 앞이 한 번, 두 번 곱해지고 뒤에 거 한 번, 그 다음에 뒤에 거 한 번, 두 번 곱해지고 앞에 거 한 번 한 다음에 3을 곱해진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앞하고 이렇게 해서 비슷해지잖아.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3 곱하기 마이너스 2 형태 나오니까 이거랑 이렇게 똑같아지잖아. 앞하고 뒤 형태가. 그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유추해가지고 하는 거다 라고 보면 돼. 뭔 말인지 이해될 거야. 내가 너무 횡설수설하게 한 것 같은데 이해 충분히 될 것 같고, 이거는 어떻게 돼? AB 플러스 2BC 플러스 2AC 이렇게 되겠지. 이걸 이렇게 해주면 돼. 이거는 그러니까 이것도 x제곱 플러스 4y제곱 플러스 25 2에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20y 거기다가 마이너스 10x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 봤던 거 이런 거 이거야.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하지. 3차 3차 두 개 있는 것의 인수분해. 이번에 전개를 여태까지 봤는데 이건 인수분해를 한번 볼게. 이럴 땐 어떻게 하냐. 3차 3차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없애버리는 거야. 세제곱 없음. 이렇게 쓰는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니 내가 자꾸 착각을 하네. 착각. 이걸 없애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줘. 1차지. 그럼 요거는 2차가 나와야겠지. 그래서 a제곱 나와야 되고 b제곱이 나와야 됐지. 이렇게 해서 AB를 곱해주는데 부호를 바꿔서 마이너스 AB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것도 A 마이너스 B 2차 나와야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플러스 AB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것도 없앤 다음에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1차 곱해주면 2차로 곱해줘야 되니까 a제곱 b제곱 한 다음에 부호를 이렇게 곱해주는데 부호 바꿔서 식변형을 볼게. 식변형. 이거는 식의 변형이야. 전개도 아니고 인수분해도 아니고 그냥 식의 변형이 되는 거야. 다항식을 그냥 다항식을 다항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그냥 변환시켜서 이렇게 실행 변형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거야. 제곱의 합을 구할 때, 제곱의 합을 구할 때는 뭐가 필요하냐면은 두 개가 필요하면 돼. 합하고 곱만 알면 돼. 두 개의 합, 두 개의 곱. 그러니까 a 플러스 b, a, b만 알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써주면은 이렇게 돼버려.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이렇게 나오지. 뭐 말인지 알겠어? 합, 곱. 이거는 세제곱, 세제곱인데 이거는 합, 곱을 알면 돼. 합, 곱. 이것도 할말 합, 곱. 이거는 세제곱의 합을 구할 때. 그러니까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은 합, 곱을 알면 돼. 그러니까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나 a 플러스 b 합, 곱, 합 이렇게 하면 된다. 시의 변형 세 번째 이렇게 됐어. 제곱, 제곱, 제곱을 더한 거야. 이거는 여기다 또 c 제곱을 더한 거지. 이런 건 어떻게 해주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합하고 이거는 둘곱을 알면 되지. 둘곱 마이너스 2 둘 이걸 알면 되는 거지. 뭔 말인지 가지? 식변형 네 번째는 합차 곱이 합차야 합차공 합차라 해야 되구나. 두 수의 합, 두 수의 차. 이게 두 수의 합하고 두 수의 차를 알면은 곱을 알 수 있는 거야. 곱을 4 곱을 알 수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합을 알고 차를 알면 곱을 알 수 있지만 곱하고 합을 알면 차를 알 수도 있고 곱하고 차를 알면 합을 할 수도 있어. 이렇게 유기적으로 이렇게 돌아간다. 이걸 알아주면 되고 이제 마지막 하나만 남았어. 복이차식의 인수분해. 복이차식이란 게 무슨 소리냐? 4차, 2차, 1차 항으로 이루어진 식이야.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2차식이 있어. 이렇게 이거를 제곱해 준 거야. 이렇게. 응. 아니 그러니까 전체 제곱한 건 아니고 그냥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있어. 그럼 여기 제곱, 제곱, 제곱 이렇게 해준 거야. 뭐 말인지 이해되지? 그래서 쉬운 게 있고 어려운 게 있어. 복귀차식은. 쉬운 건 뭐야? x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제곱된 거를 제곱해 준 거잖아. 이게 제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x제곱을 x로 만들어 주는 거야. 치환하여 인수분해 불가능식은 어떻게 해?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들어 주는 게 바로 어려운 거다. 쉬운 거 어려운 게 있다고 했지. 쉬운 패턴 보면은 x제곱을 x로 만들어 주는 거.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어차피 이거 제곱한 거니까 하나씩 올린 거니까 이렇게 해줄 수가 있지. 이렇게 해가지고 구해주면은 이게 이렇게 되겠지. 이걸 인수분해 할 수 있지. 1, 1, 3, 3. 아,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어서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X를 다시 이제 어떻게 해줘? 풀어주는 거야. X 마이너스 3, x 제곱 마이너스 1로. 그래서 이거는 x 플러스 1, 또 x 마이너스 1. 그래서 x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해주면 돼. 구해주면 되는 거야. 어려운 패턴은 뭐냐? 이게 안 되는 거. 인수분해가 안 돼. 이거는 x로 제곱을 해도 인수분해 안 되는 거. 그럼 어떻게 해? 인수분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루트를 씌워가지고 여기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이걸 1로 만들거나 아니면 이걸 6으로 만드는 수가 있지. 루트 해가지고 2를 곱하면은 이게 딱 되니까. 근데 복이차식에서는 이 두 개는 건드는 거 아니야. 상수랑 4차항은 건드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2차항만 건드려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이거 루트 씌우고 2를 곱한 게 6이잖아. 6이 또 되고 마이너스 6도 되는데 이게 6이 되면은 이게 마이너스 4x가 되어야 되고 이게 그냥 마이너스 6이 되려면 8x가 돼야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는 어울리지 않아. 아, 마이너스가 어울려. 왜 그러냐? 아까 말했지? 이 형식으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이 마이너스가 붙은 거. 그러니까 이거는 적합하지 않은 거야. 무조건 이게 뒤에 있는 게 붙는 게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x 네제곱 플러스 2 6x 제곱 플러스 9였는데 마이너스 4x 제곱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인수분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 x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4x 제곱 이런 형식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3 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렇게 해줘가지고 이제 합차곱이잖아. 이건 합차곱이 아니라 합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알지? 이렇게 배웠지 우리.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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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웠지? 그래서 이것도 x 플러스 3 마이너스 2x, 잠깐만, x 제곱 아닌가 이거? X 제곱이지? 이거 x 제곱이 돼야지 이게 한 거니까. 그리고 이것도 x 제곱 플러스 3 플러스 2x 이렇게 해줘서 구하면 된다. 이게 어려운 거. 더 있나? 이게 어려운 거다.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이거는 여기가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거나 마이너스 13x 제곱이 되면은 성립해. 이게 아니 이게 6이 되면 성립하는데 이게 6이 되면 되거든 이것도. 근데 6이 되거나 마이너스 6이 되는 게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거는 6이면은 이게 마이너스 13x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x 제곱이 돼. 둘 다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둘 다 해도 둘 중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겠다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앞이 제곱 형태로 이루어지면 딱 좋아. 그러니까 앞에 계수가 제곱으로 이루어진 거. 그러니까 앞에 계수만 제곱으로 이루어진 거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는 게 좋아. 제곱 형태 이런 거 2x 제곱 이런 거, 아니 4x 제곱 이런 거 2의 제곱으로 이루어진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딱 좋다는 거야. 이걸 루트를 씌워야 되니까 이건 예쁘지가 않아. 이렇게 해도 상관없긴 한데 예쁘지 않으니까 최대한 이게 보기 좋은 걸로 하는 게 좋겠지. 이게 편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x 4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이걸로 하면은 플러스 9 마이너스 x 제곱 이렇게 되니까 x 제곱 마이너스 3 제곱 마이너스 x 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돼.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끝.